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항시 남구 구룡포읍 석병리에 위치한 바다 조망이 뛰어난 레저 숙박 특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407평입니다. 평당 금액은 50만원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며 성장관리 계획구역입니다. 입지 및 특징으로는 무엇보다도 탁 트인 바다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바다 풍경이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관광 숙박시설 밀집지역입니다. 오토 캠핑장이 바로 옆에 있으며 포스코 포철 산기 수련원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높은 개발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글램핑장, 캠핑장, 펜션, 풀빌라, 카페, 레스토랑 등을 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눈덩이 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장 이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